잠깐 기다려서 한 가족 더 오거든요. 자, 이쪽으로 보세요.
한 가족이 들어갔대요.
뭐 문이네. 문이네.
들어가는 문. 여기 도자기 봐, 도자기 옆에.
저거는 무슨 나가면
바위에 이렇게 딱 새겨져 있는 마애불이라고 이런 게 바위에 새겨진 부처님이거든요.
다리가 세 개잖아. 다리가 세 개라서 세 발. 한 개, 두 개, 세 개.
여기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부여는 옛날부터 뭐라고 하느냐면 백제의 수도였기 때문에 지붕이 없는 노천박물관. 물건을 타는 저울이에요. 새끼틀. 요게 새끼틀이야. 이걸로 여기다 집을 넣어가지고 발로 밟으면 요거 돌돌돌 해가지고 이거는 새끼가 꼬아 나와요. 주방에서 방에서 다 전기를 썼는데 옛날 전기가 없을 때 이걸 썼어요. 어처구니. 이걸 빼면 지금 뭐가 없어? 어처구니가 없단 말이 여기서 나온 말이에요. 요거 이름이 뭐냐면 팽개야. 내팽개치다. 한번 봐, 여러분 확인해 보세요. 똑같은 그림이에요. 그래야 저희 가서 이리에 보면 후크 선장도 있고요. 이렇게 오세요. 이렇게 와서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영화를 만들면 그 뒤에 있는 여러 가지 포스터를 만들어 가지고 이걸 가지고 영화 때보다 두 달이 앞서갑니다. 그래가지고 각종 꽃들이 다 피어 있고요. 해품달이라고 하는 연속곡 기억나세요? 해를 품은 달. 그 배경을 여기다 해놨어요. 이게 이렇게 뾰족 내밀은데 앞에 시침이 있고 분침이 있고 소침이 있는 시계꽃이에요, 이게. 그리고 완전히 피면 이렇게 3층이 딱 나와서 물어 꽃집에서 청사초록이라고 하는데 정식 이름은 여기 있는 대로 아부틸론입니다. 성왕이 26대입니다. 26대에 성왕이 공주에서 부여로 이사를 와가지고 의자왕까지 여서당 123년. 그래서 이거 이름이 병솔꽃나무예요. 다 여기 병솔꽃나무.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딱 탑 보시면 저 탑은요 이렇게.
아유, 위치 선정 좋으시네.
그리고 약간 거뭇거뭇한 거는
성우야, 물통 내려.
자, 중간에는 어린이들 무릎, 무릎.
아, 발 아프다.
다리 아프지? 조금 참아.
쭈그리 앉아. 다리 아프다고요. 빨리 찍으세요.
안 보이잖아.
빨리 찍어요.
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아저씨 봐, 아저씨.
어쨌든 빨리 찍어요.
아저씨 봐, 아저씨 봐. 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절에 가면 항상 있는 게 탑이거든요. 탑을 면 그 비율이 그만큼 잘 맞다. 그러니까 기단부하고 1층 여기 이거하고 2층, 3층, 4층 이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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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할래. 나도. 가자 그냥.
어머나, 계단 내려갔어.
여기 나가자.
야, 나가면 씨름이 안 된다. 그리고 여기에는 선물이 큰 게 있어요. 선물.
뭐요?
1, 2등한테 선물 큰 게 있어요. 밀어라, 밀어라, 밀어라. 밀어라, 밀어라. 어이구, 어이구. 빨리 밀어. 어이구. 싫어하는 사람 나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도망가, 빨리 도망가. 나오지 말고. 앉아, 앉아. 준비, 시작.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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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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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막아, 막아, 막아. 다른 데로 도망가면 되잖아, 다른 데로.
백제의 역사와 현대 발자취를 고찰할 수 있는.